아, 근데 나는 당연히 켜야 되는 줄 알았어.
아니, 내가 말했어야 되는데.
맞아가지고.
아, 나는 쭈미가 그 판자 안 내릴 줄 알았지. 근데 안 내리고 그냥 지나가더라고.
안 내리지. 왜 내려?
왜 안 내려? 내려와 부술 시간 주고 그리고
내리다가 맞으면은 더 큰일 나는
맞으면은 그때
그럼 키면 되지.
거잖아.
누우면 튀면 돼요.
누우면서 키면 되지.
아니라고. 아니야.
맞아요.
그것도 애매해.
애매하기는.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알았다고.
너네가 어그로 끌어, 그럼.
그럼 조향사 주세요.
진짜?
아, 나 이거 쿨타임
진짜? 딱 돼, 딱 돼. 조향사 내놔. 오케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 조용히 해.
바텐더 해야 돼.
준이한테 왜 그래? 아, 좀 삐졌다.
왜 그래, 아이크로.
아니면은
아, 아이크로.
뭐 나야, 갑자기.
<laughs> 극대노 하는데.
아니면 내가 선지자하고 둘이 조향사랑 바텐더 하던가.
내가 탐선할 테니까 준비가 용병할래? 내가 커버키 할게.
굳이?
아니야, 커버키 필요 없어. 근데
아니야.
뭐 필요, 뭐 아니야.
아니야.
뭘 아니야.
아니, 이러면은 내가 용병할게. 내가 용병할게. 그럼 될 것 같아. 맞지? 이렇게 가면 돼.
어, 고?
그걸 쭈미님이, 아, 이거, 레비 그 선지자 할 줄 알아?
아, 그냥 아, 몰라. 아, 그냥 들어봐.
난 다 잘해.
내가 할게.
그럼 레비가
선지자 내가
말만 해.
뭔 소리야, 또.
할게. 다 빠져 그냥.
말만 해. 쭈미 네가 잘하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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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딱 들어, 딱 들어, 딱 들어. 나 용병.
아, 잠깐만.
쭈미님 조향사.
나 선자 개 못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아니야, 훈심이 형 공군 해. 내려.
아니야.
아니야.
아이크로시의 선지자는 좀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럼 이러면은
모르네?
그러면 아이크로가 마술사해.
훈신이 공군하고, 아니, 훈신이 공군하고 레비 용병하고 Elbow님이 선지자면 되네.
마술사해. 아니, 저 용병할게요.
그러니까 Elbow, 아, Elbow 그냥 바텐더, Elbow 그냥 바텐더, Elbow 그냥 바텐더.
아니, 레비 슬슬 이제 용병 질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용병 한 판 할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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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이번 판 용병
내가 선지자 할게. 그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게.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쭈미 어디서 주면 돼.
내가 팀의 중심이야.
아니야, 아니야, 다 중해, 다 중해, 다 중해.
내가 팀의 중심이야. 용병할게. 딱 들어. 다 바꿔. 싹 다 바꿔.
아, 그러면 Elbo가 선지자하고 둘이 한 판씩 번갈아 가면 돼.
<laughs>
아니, 그럼 이번 판 내가 조향사지. 조향사 딱 대.
아, 지금부터야, 지금부터.
아, 뭘 그냥 정해 그냥 해.
조향사 딱 대. 조향사 딱 대!
뭔 소리?
지금부터 룰이야, 지금부터.
아, 나 전판 아드가 잘못 껴서 안 돼.
조향사, 조향사 딱 대.
나 이거 제대로 해야 돼.
<laughs> 진짜.
아, 아드가 잘못 켰잖아요.
아, 잠깐, 잠깐, 폰, 내 걸렸어.
이거 제대로 할 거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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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빡치네.
아, 빨리, 빨리. 아, 이상한 협박하지 마. 안 통함.
오케이.
그래, 선지자야.
아니, 핸드폰.
아, 다음 판은 이제 쭈미가 선지자하고 국룰이야, 이제부터
야, 핸드폰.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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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더 이상 싸우는 거 못 보겠어.
아, 근데 레비는 용병 안 질리나?
이제 국룰이야, 국룰.
용병 해준다 그래도 왜 용병 한다 그러지? 나 용병 질릴까봐 해준다는 건데. 안 질리나 봐. 이해가 안 되네. 오케이, 파이팅.
한 판, 두 판, 세 판 가능. 세 판 가능. 세 판.
빨리 이기면?
어, 한 판. 아니, 그냥 느긋느긋하게 해도 세 판 가능.
세판 될 것 같아.
어, 세 판.
나 짝퉁미로.
어, 꿈만 아니면 되겠다.
나 공장.
Elbow 브리핑. 나 짝집.
감시자 6시 리퍼 3판자 쪽으로 가.
3판자.
리퍼 지금 짝집 간다. 아니, 3판자 온다.
짝집.
3판자 들어갔어요.
응.
나 눈 봤음.
3판자 거르고 어디로 가?
제가 사방으로 빠질까요?
리퍼야.
공장, 공장, 공장. 아, 잠깐만.
쌀포대 쪽?
쌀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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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포대.
나 이거 잡아도 돼?
응.
어떻게, 나 이거 잡아?
어, 쭈미가 그거 잡아, 그냥.
짝집 잡아도 돼.
쭈미가 그거 잡아. 응. <clears throat> 나 6시 가는 중.
공장 아웃이야.
씨, 막 그때.
짝집 간다, 짝집 간다, 짝집 간다.
아니야, 나 개활지에서 마주쳤어.
아, 아, 오케이.
부엉이 있어.
오? 어?
씨, 아, 빡친다. 부엉이 이따 콜할게.
오케이.
아, 방금 너무 아깝다. 그지, 형? 그지, 피할 수 있었는데.
음.
나 이거 일단 내릴게, 형.
공장 아오지.
플래시쿨 아는 사람?
아직.
이제 안 돌았나?
한 10초?
돌지 않았어요?
아, 이거.
엘보야, 지금 부엉이 봐봐. 바로 줘, 그냥.
나이스.
잘 쓰네. 일단 개알집 혼자 내려져 있고.
Elbow도 빠져야 될 거야, 근데.
개알집 혼자 내려져 있고.
아, 나, 오케이.
Elbow도 빠져야 될 거야, 이거.
어, 나 빠져야 된다.
난, 어. 부엉이 몇 초 남았어?
부엉이, 아, 나 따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공장 잡을게.
오, 얘 잘한다잉.
바사?
어, 리프 잘하는데?
어, 좀 해. 공장 아오지야, 공장 아오지.
어, 나 죽었는데?
얘 20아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닐걸? 이집아시는 저 스킨 안 쓸걸, 아마?
야, 내가 먼저 구출할게.
아니지.
잘하는데?
20아시 그거에 사연의 숙소.
음.
아.
짝집 몇 프로?
내가 구출할게. 여기 한 80%. 근데 어디로 가는데?
야, 끝내고 갈 수 있나?
나 여기 앉았어.
이거, 여기 내 옆에.
바로 위에. 어, 야, 큰일 났다.
그냥 레비하고 출가자.
응.
내가?
이거 나 이제 끝나?
떡가만 당하지 마. 쭈미가 짤포대 쪽으로 잡으러 가.
나이스. 공주 게이드.
야, 안 구할게. 천천히, 천천히 할게.
아, 오케이.
아니요, 저 3판자 잡으려고요.
그것도 괜찮고. 그러면은 엘보가 짤포대 쪽으로 쭉 갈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대 커버, 한 대 커버, 한 대 커버.
한 대 커버 가능? 한 대 커버 해줘. 내가 버텨볼게.
짝집에 판자, 그리고 엘보에 짝집에 판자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레비 6시 잡으러 가, 중앙이나.
스페 바꿨고.
나 중앙 내가 개알지 잡을게, 형.
어, 나한테, 나한테 온다.
어,
3판자 잡는 중.
레비야 개활지 끝내고 6시 잡으러 가고, 엘보는 3판자 쪽으로 오면 안 돼, 어그로.
오케이.
죽을 거면 짝집에서 죽어.
에바, 이 정도 해줬는데 1분은 뻥이자.
오케이, 확인.
파이팅, 넌 할 수 있어. You can.
공장 80.
이거 안 맞아?
Nice. You can do it. Nice. You
레비야,
할
can do it.
레비야, 개활지 끝내지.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80.
끝내고 6시 잡으러 가, 6시.
나 3판자 쪽 가는 중.
3판자, 오케이. 3판자 아무도 없을걸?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3판자 뜸이 있어. 레비 6시 잡으러 가.
씨발, 이 새끼 왜 나한테 오냐?
내려줄게.
오케이.
Elbow 손절?
6시, 6시 갈게. 6시 갈게, 형.
응. 6시에 Elbow 돌리던 거 있어서.
다시 빼는데?
한 대 커버, 한 대 커버 줘.
저 돌아온다.
한 대 커버 줘.
근데 나 구출, 아, 레비.
형, 6시 어디, 왼쪽, 오른쪽.
그거, 문이랑 가까운 거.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아, 근데 이거 못
오.
나 안 따라올 수도 있어.
돌아가면 운영할 수 있는데?
아니, 나 따라온다.
어, 오케이.
쭉 빠져줄래요?
공장 쪽 갈게. 오케이, 빠질게.
아우지 가도 돼. 어차피 아드각 나.
공장으로 빠져, 그러면. 3판자 몇 프로야?
내가 3판자 잡을게. 저 이제 잡아요. 3판자 60%.
나 50%.
60?
형 나한테 와줘, 형 나한테 와줘.
야, 쭈미야, 아니, Elbow야, 너 갈 거면 차라리 그냥 아우지에서 죽어. 오, 나이스.
아, 이제 죽겠다.
이거 내가 한번 더 갈게. 내가 한번 더 갈게. 힐 이거 느리니까.
어, 텔! 손절, 손절.
나한테 텔.
3판자 텔.
아, 씨. 바상이 바로 차네.
형 나 힐해줘.
바상 있었어요.
아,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쏘리, 쏘리.
어, 힐하고, 힐하고, 힐해야 돼, 힐해야 돼, 힐해야 돼. 아니, 너 힐해.
Elbow야, 너 짝집 잡아줘.
이거 3판자에 묶는다?
나 6시 잡을게, 6시.
아니,
안 돼, 안 돼, 6시
아니야,
6시 우리 잡고
우리.
짝.
있어. 아, 6시 두 개다, 6시 두 개다, 6시 두 개다. 안쪽 잡아, 안쪽 잡아.
이거 6시 간다, 6시 간다.
어,
Elbow 빼야 돼.
아, 근데 이거 힐 되나?
형 이거 안 될걸. 이거 내가 할 수 있어야 돼.
이거 훈심이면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 힐 안 되겠다. 레비야, 그냥 가야겠다. 레비야, 너 따라가지?
평타, 평타, 평타.
평타, 평타.
나이스.
여기 길막 한 번만 해줘.
근데 이러면 우리한테 올 거야.
훈심이면 힐하자. 아니야, 우리한테 안 온다.
아, 우리한테 안 오네.
힐하자, 힐하자.
어, 나 힐해줘, 그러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어, 뭐야, 어디 길막 해달라고.
일로 온다, 일로 온다.
6시 끝내, 일단 너 6시 돌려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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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거 손절하면 바로 말 좀.
야, 뚫렸어.
나 힐해줘. Elbow가, 쭈미야, 너 어디서 고라?
어, 안 돌아가.
쭈미 어디서 고라?
여기, 그, 살포대, 살포대. 쌍타.
아, 근데 이것도 여기.
아, 그러면 3판자로 안 치려나?
안 합친다.
어, 아니야, 셀프대 간다.
어, 아니, 아니, 아니.
나 이거 사방, 사방, 사방.
끝자락, 끝자락, 끝자락.
3판자 안, 저 돌리자.
그러면은, 그럼 Elbow 3판자 잡아, Elbow 3판자 잡아.
나 자일 50.
삼-
나 자일하고 갈게. 뭔 말인지 알지?
어, 같이 붙어줘. 이거 나도 구출 안 될 수도 있거든?
어. 야, 우리 근데
어때, 바상 잘 날린다.
중앙계고,
맞아주는 거 적당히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너무 반피가 너무 좋아.
그거 바로 가요, 3판자.
중앙계고. 랩이 잘 돼? 같이 붙자.
Elbow야, 너 일단 거기
3판자 가요, 3판자
아,
진짜 스트레스.
가요.
3판자 일단 견제했어.
돌려도 돼, 돌려도 돼.
아니, 아니야. 나 구출 견제.
돌려, 돌려도 돼, 돌려도 돼. Elbow 돌려.
나 구출 견제. 나 구출 견제.
나 자일할게.
그쪽 견제하게.
이거 구출 되나? 좀 너무.
나이스.
마상 피했어.
레비 개 뛰어야 돼.
레비야, 아득 쓰고 붙어봐.
레베, 너 와야 돼.
레비 개 뛰어야 돼. 살릴 수 있어?
3번, 몇 프로?
나 90.
아, 이거 구출 안 되겠다.
아, 그거 썼어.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아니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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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나한테 왔어?
돼, 돼, 돼.
아니, 안 돼, 안 돼. 어, 된다, 된다, 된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돼. 아니야, 돼.
아니야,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천천히 해봐.
이거 붙어야 돼, 붙어야 돼.
95야.
해독이 견제 같다. Elbow 그냥 3판짜에서 쭉 빠져봐.
빨리 붙어, 빨리 붙어.
95야?
아, 우리 여기 새거 잡으면 안 돼, 그냥?
못 빠져, 못 빠져.
셀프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쩔 수 없어.
아니야, 95야. 돌릴만 해.
아, 95야, 95야. 오케이, 오케이.
Elbow가 그냥 이쪽에서만 집중.
근데 3판자 여복으로거든? 지키고 있다.
아, 견제로 간다. 아예 견제로 간다.
쭈미야, 쭈미가 너 나한테 와, 쭈미야 나한테 와줘.
쭈미님 사려야 돼.
안 돼, 안 돼, 나오구라.
쭈미님 사려야 돼.
나오구라, 나오구라. 훈시님!
형, 쭈미 커버줘.
Elbow 같이 돌리자.
어그로라고?
어디가, 어디가, 훈시님!
형.
아, 힐 커버하면 돼.
아니, 힐커버 해봐.
Elbow 돌려봐.
힐커버 해봐. 천천히. 공포 맞으면 안
Elbow
힐커버, 오케이.
돼.
돌려봐.
이거 공포만 아니면 돼, 공포만 아니면 돼.
바상 맞아도 되니까 공포만 아니면 돼.
바상, 바상 있어.
90,
90?
92,
95라며.
95라 하지 않았어?
왜 90 마이너스 5%가 돼?
95. <laughs>
뺄 수 있어?
야.
아니, 안 된다. 이제 킬게.
어우, 너.
킨다?
아직 키지 말아봐. 나 풍선평 팔. 어, 켜, 켜, 켜. 지금 켜, 지금 켜. 레비가 12시 바로 열고, 중앙계고.
나 짝집 가는 중. 짝집 온다.
네.
아, 12시 바로 뛴다.
12시로 간다.
12시, 12시 간다, 12시 간다.
그냥 개 뛰고 있어, 12시로.
12시 빼봐. 나 죽을게. 내가 희생할게.
Elbow 6시 잡아봐. 근데 텔 있어, 어차피.
나 스텔스 중, 스텔스. 나 들킨 것 같아.
6시 열어봐.
아니, 안 들켰어, 안 들켰어.
레비야 중앙개구.
오, 나 모른다. 나 스텔스. 형 6시 따봐.
아니야, 근데 텔 있어.
텔 있지 않아?
나 진짜 이명 들리잖아.
그럼 일단 Elbow 열어봐, 그냥.
일단 따봐.
응, 따고 있어.
한 명은 중앙댕이.
응.
나한테 왔다.
텔, 텔, 텔.
어.
아, 이거 못 버티는데.
아, 이거 그냥 다 둘 다 중앙댕이 하러 할걸. 아.
나 어그로.
음.
나 일단 12시 개구멍은 개알지 아니라고 했지.
12시 열어줘, 일단.
12시 땄어.
개구문 개활지 마. 개구문 중앙이야, 중앙.
이거 나 센터로 커버 좀 와줄래?
커버?
Elbow야, 개구 중앙이야, 개구 중앙.
나가봐. 바로 나가봐.
나가, 나가봐. 어, 이거 되겠는데? 아, 바로는 못 나가요.
아니, 근데 거기 15초라 충분히 가능.
나 나간다, 이제. 나 이제 나가.
한 3초 뒤에 나간다. 어,
바로
나 나간다.
나이스.
나가, 바로 나가봐.
바닥 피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이거지.
오케이. 아, 스텔스 지렸다. 나 봤지, 중이야. 이렇게 스텔스.
스텔스 나이스.
뭘 봐? 못 봤는데?
<laughs>